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루카 팔 장.
그러고 나서 예슈아께서 성과 마을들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왕국을 선포하시며 복음을 전하셨다. 열두 제자도 그와 함께 있었다. 또 악령과 병에서 치유된 몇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떨어져 나간 막달라라는 미리암과 헤롯의 신하인 쿠자의 아내 요한, 요안나와 또 쇼산나와 다른 여러 여인들도 있었다. 그 여자들은 자신들의 것으로 그들을 섬겼다. 예슈아께 많은 군중이 모이고 각 성에서 사람들이 나아오자 그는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자가 자기 씨를 뿌리러 나가 씨를 뿌렸다. 어떤 것은 길가에 떨어져서 밟히거나 하늘의 새들이 먹었고,
또 어떤 것은 바위 위에 떨어져 자라다가 습기가 없어 말라버렸고, 또 어떤 것은 가시나무들 속에 떨어지니 가시나무들이 함께 자라서 숨을 못 쉬게 했고, 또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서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있는 자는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그의 제자들이 이 비유가 무슨 뜻인지 그에게 물었다. 그가 말씀하셨다. 하나님 왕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유로 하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 비유는 이러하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길가에 있는 씨들은 말씀을 들었으나 그 후에 사탄이 와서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았으므로 믿지 못하고 구원받지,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이다. 바위 위에 있는 씨들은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았으나 뿌리가 없어서 잠시 믿다가 시험을 당할 때에 떠나는 자들이다. 가시나무들 속에 떨어진 씨들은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살아가면서 세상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눌려 완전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들이다. 좋은 땅에 있는 씨들은 착하고 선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붙들며 인내로 열매를 맺는 자들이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것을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아래에 두지 않고 등잔대 위에 두니 이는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하기 위함이다. 참으로 숨겨진 것도 드러나게 되고 감춰진 것도 알려지거나 드러나게 되지 않을 것이 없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듣는가 하는 것에 주의하여라. 참으로 있는 자는 더 주어질 것이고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도 빼앗길 것이다. 그때 그의 어머니와 그의 형제들이 그에게 왔으나 군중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어떤 사람이 그에게 전하였다. 당신 어머니와 당신 형제들이 당신을 보기 원하여 밖에 서 있습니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다. 하루는 예슈아께서 그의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시고 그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고 말씀하시니 그들이 출발하였다. 배가 가고 있을 때 그는 잠이 들었는데 광풍이 호수를 내리치니 배에 물이 차서 위험에 처하였다. 그들이 가서 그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가 일어나서 바람과 성난 파도를 꾸짖으시니 바람과 파도가 그치고 잠잠해졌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두렵고 놀라서 서로 말하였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시기에 그가 명령하시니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가?
그리고 그들은 갈릴리 맞은편에 있는 가드림 지역으로 갔다. 예슈아께서 땅에 내리시자 그 성에서 나온 귀신 들린 어떤 사람을 만나셨다. 그는 오랫동안 옷을 입지도 않고 집도 아닌 무덤들 사이에서 사는 자였다. 그가 예슈아를 보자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외치며 말하였다. 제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슈아시여, 제발 당신께 구하오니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가 부정한 영에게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었다. 참으로 그는 오랫동안 악령이 그를 사로잡았고 쇠사슬과 쇠고랑에 묶여서 감시받았으며 그 족쇄들을 부숴버리고 귀신에 의하여 광야로 나가곤 하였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군대입니다 하고 말하였으니 이는 많은 귀신이 그 속에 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 귀신들은 자신들에게 깊은 바다로 가라는 명령을 하지 말아달라고 그에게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에는 놓아 기르는 엄청난 돼지떼가 있어 그들이 자신들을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에게 간청하였다. 예수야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셨다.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 돼지떼가 산비탈을 따라 호수로 내리달려 빠져 죽었다. 돼지 치던 자들이 이 일어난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과 촌에 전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이 일어난 일을 보려고 나와 예수께로 와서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예수의 발 앞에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이 일을 처음부터 본 자들이 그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그들에게 전하였다. 가드림 땅 주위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떠나달라고 간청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는 배를 타고 돌아가셨다. 귀신들이 나간 그 사람이 예슈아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지만 예슈아께서 그를 보내며 말씀하셨다. 네 집으로 돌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네게 행하신 모든 일을 전하여라. 그가 떠나가서 예슈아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그 온 성에 알렸다. 예슈아께서 돌아오시자 군중이 영접하였으니 이는 그들 모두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때 이름이 야이르란 사람이 왔는데 그는 회당장이었다. 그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집에 들어오시기를 간청하였다. 왜냐하면 그에게 열두 살쯤 된 외동딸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거기로 가시는데 군중이 그를 에워쌌다. 거기에 십이 년 동안 유출병을 앓고 있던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의사들에게 자신의 모든 생활비를 다 썼지만 아무도 고칠 수 없었다. 그녀가 예슈아의 뒤로 와서 그의 옷술에 손을 대니 즉시 그녀의 출혈이 멈추었다. 예슈아께서 말씀하셨다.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모두가 부인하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선생님, 군중이 이렇게 당신을 에워싸며 밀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예슈아께서 말씀하셨다. 누가 내게 손을 대었다. 왜냐하면 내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내가 알기 때문이다. 그 여자가 더는 숨길 수 없음을 알고 떨면서 나가 그 앞에 엎드리며 그녀가 손을 댄 이유와 즉시 낫게 된 경위를 모든 백성 앞에서 전하였다. 그가 그녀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거라. 그가 말씀하시고 계실 때 회당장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였다. 당신의 딸이 죽었으니 선생님을 더 괴롭히지 마십시오. 예슈아께서 들으시고 그에게 대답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 여자가 그 여자아이가 구원받을 것이다.
그가 그 집에 오셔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곱과 그 여자아이의 부모 외에는 아무도 함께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모두가 그 여자아이 때문에 가슴을 치며 울고 있었다. 그러나 그가 말씀하셨다. 울지 마라. 그 여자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은 그 여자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므로 그를 비웃었다. 그는 그 여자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말씀하셨다. 여자아이야, 일어나라. 그러자 그 여자아이의 영이 돌아와 즉시 일어났다. 그는 그 여자아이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지시하셨다. 그 여자아이 부모가 놀랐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일어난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셨다. 아멘.
아멘.